이거 그 선 한번 꼽았다 뺐다 꼽아야 되나?
Round one. Fight.
Two. 아이고. 아, 자꾸 후킹이래 쳐맞네. 아유, 피해지지도 않아 심지어. 엎어. 아이! <laughs> 이거 한 번씩이래요. 이것도 마이크도 되게 오래 썼네, 생각해보니까. 바꾸진 않을 것 같은데. 와구? 죽진 않을 것 같은데 흘려가지고 이거 와구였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 한번 봅시다. 죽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실수. 아하. 이거 들어갔으면 죽었다, 친구는.
Round two.
아, 이게 죽을라 그러네. 허허. 아파? 나 이거 안 죽을 줄 알았네. 하단. Two. 하단. 툭. 같이 맞았네. 어퍼. 오케이. 하, 하, 하. 때려주고. 이거 들어갔으면 죽었어요, 방금. 이거 데미지가 좀 세가지고. 투, 투. 안나? 어? 이거 기상기 왜 안 들어가냐? 리로이 때문에 잊고 있었다고요?
Three.
다시 보면, 다시 보면 선녀인데, 다시 보기 전에는 좀 악마인가? 아, 왜, 왜 맞아? 맞고, 투. 아이고. 어잉? 이거 살짝 아까 body smash 맞는 느낌으로 맞았는데? 대시 하다가. 아이고, 맞. 어, 이거. 안 한다! 오케이. <laughs> 때리고, 안 일어날 것 같으니까 때리고, 병이 잡아 때리고, 아씨! 아, 플러스 삼 대 왜 이겨요? 아, 개기지 말지. <laughs>
Fight.
Two. 플러스 사라가 좀, 안, 좀 이거 통할 것 같았는데. 툭. One, 왼어퍼, 왼어퍼, two. 윙내를 좀 많이 쓰시네, 벽에서. 아이고, 아, 늦었다, 이번에는. 하하. 툭, 툭. 오예, 바닥 때문에 안 들어갔고. 이걸! 아! 다행이다. 오! 하단? 한! 아이씨, 어떻게 막았어, 이거. <laughs> 어, 눈치 빠르시네. 저때 커킹 한번 써야 되겠네. 아, 눈치를, 눈치가 아주 극단이죠. 어떻게 알았노? 오케이. 툭, 툭. 빡치기! 병장! 오케이. 여기서 병장! 오케이. 여기서 병장! 오케이. 바로 안 쓰고 다음에. 아, 쓰긴 쓸 거임. 어, 쓰긴 쓸 건데. 나의 병역장이 언제 나올지 알. 아, 이거 끝나고 스탯이나 한번 볼까? 나 잡기 대응 왜 이렇게 떨어지질 않냐?
Round one.
시대님 안녕하세요. Hi hi. 아. 하고. Two. 하단. 붕권. One, two. 어어. 아, 횡이 좋아가지고 호밍기를 좀 깔아야 돼. 와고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카운터하면 아주 기모띠하지. 차, 차, 차. 여기서, 아이고, 일어나셨네. 그냥 밟으려 그랬는데. 와고! 상단에 비었네.
One two 기다렸다가 one up two. 오, nice. 월발 한번 노렸네요. 나 핵이요? 나 핵 안 쓰는데? 나 무슨 핵 써요? 내가 핵 쓴 적 있어요? 없잖아요. 툭, 툭! 역시나 이런 건 안 맞는 거지. 아이, 자풀핵은 뭐예요? 자풀핵을 쓴 사람이 이렇게 잡기를 못 풀어? 에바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후킹일 저거 몇이었지? 한 오 정도 됐었나 저게? 봐봐? 오케이. 아하, 이거 좀 약한데. 약하니까 약하게 마무리 해주고, 하단, 아이씨. 어예, 실수. 흘렸는데? 오케이, nice! 이번엔 하단 하나 안 썼다.
Round three.
맵핵 오만 원에 팔았다고? 내가 맵핵을 안 쓰는데요? 따다다. 그렇, 그럴 거였으면 여기가 정글 맵이었겠죠. 여기가 막 고키 맵이 아니었겠지? 아이고, 아, 움직였어. 아, 제발 맞아주세요! 맞긴 했는데, 아이씨.
K O. Round four. Fight.
하고! 어퍼? 하단. 조금 긁어야겠다. 왼어퍼, 투. 왜 안 긁어지니? 지금. 어우, 씨. 어우, 대박. 따다다. 아, 의심 풀라고? 아, 내가 그런 머리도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네요. 저 평소에 맨날, 어, 머리 나쁘다고 맨날 놀리면서, 어, 그런 거에서는 머리가 좋다고 막, 어? 아유, 진짜. 하나만 하세요, 하나만. 어, 이걸? 이걸? 한 방인데. 아, 아깝다. 발산이었는데, 저게 원투가, 어, 만약에 상단의 피해로 들어갔다면 조금 좋았을 것 같네요. 아, 방금 이런 식으로. 방금 투가 걸렸는데. 투, 투, 투. 하단, 왼어퍼, 와구 한번. 어이구. 투. 오케이. 어우, 근데 커킥이었는데? 좀 늦었네. 하고, 툭. 어우, 딜게. 제 방송에 원래 근데 그 좀 분단위로 대화가 왔다 갔다 해요. 툭. 툭. 왼어퍼. 킥이나? 일단 참고. 저거 짠손 예상해가지고 공중으로 뜨는 거 할 줄 알았는데. 잡기 한 번! One two! 잡기 두 번! 아이, 슈밤, 씨. 아, 쌍불을 했어야 됐나? 실수해라! 역시, 실수할 리가 없지.
Ne le dise pas à mon père, s'il te plaît.
<laughs> 아이, 진짜. 벽에 몰리면 그거밖에 안 할 것 같은데.
Round one. Fight.
투. 지팡이가 파, 그 뭐지? 발동이 그렇게 느린 건 아니지 않나? 그러니까 이거 막히고 이거 막히, 아이씨, 물론 이거는 끊깁니다. 왜냐면 발동 속도가 개같이 느려가지고. <laughs> 이거랑 비교할 건 아니고. 어우, 겁나 세네. 아이고, 앉았다. 엥? 와, 대박. 와, 멋있게 저걸로 마무리. 아니, 얘도 그거 있었지, 참.
Round two. Fight.
훅. 아이고. 아, 자꾸 원투에 털리네. 툭, 툭. 어, 아이씨. 아, 이거 오케이. 일단은 살았다. 여기서 과연 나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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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거 됐어야 되는데. 나는, 아, 아, 아쉽다. 이거 클릭 났어야 되는데. 아,
Fight.
아, 이거 아, 절대 안 해줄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. 클릭 안 떴네. 아이고. 어이, 콤보 보소. 뭐 라스인 줄? 북치기. 차맞고, 북치기. 맞고, 북치기. 어이, 죽였어. 북치기. 북치기. 그렇지. 북치기. 아이, 막았어. 용포! 아, 다행이다. 전 캐논을 썼네요. 저거를 캐논을 쓰게 되면 용포 상단을 쓸 때 저렇게 지나갑니다. 원투! 원투! 어, 저렇게 막 짬발이 나가요. 밑에 짬발.
Round four. Fight.
하단 꽝. 여기서 병력장 이렇게 안 되지만 저걸로 떨었네. 마구! 어, 뭐야, 왜 맞아? 가됐는데? 원투? 어퍼! 어퍼! 아이고, 아까워라. 어퍼? 아이, 왜 안 되냐, 씨. 근데 어퍼가 막 못 쓸만한 어퍼였어? 오케이, 이걸? 아, 근데 레아 캔슬 했으면 조금 더 셌을 것 같은데, 이걸 레이지를 남겨두는 의미로 갑시다. 거기! 아이씨! 짜이, 아이씨. 짬발 한 번 맞지. <laughs> 너프 시키지 않겠습니까? 리로이 너프라는 소리는 아닌데. 백 퍼센트는 아닌데 아마 너프겠죠? 오케이, 강등.
Round one.
가자!
Fight.
원투. 어퍼. 아. 아니, 아씨. 붕권이었는데. 다른 거 나왔어. 이제 풍, 이제 풍, 이제 풍이었던 것! 카운터. 커킥 한 번, 커킥 두 번은 에바였고. 탕. 아, 맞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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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뒤로 아니면 안 맞지. 한 방이거든요. 카운터, 카운터 한 방, 카운터 한 방. 언제 오느냐. 아, 따라! 이것도 한 방인가? 어, 이건 아니었고. 삥. 땅! 아, 괜찮아. 원투, 원, 투.
K O.
그 리로이 일단 촌경, 촌경 후디를 늘리거나 아니면은 발동을 늘리거나, 일단 십이는 아닙니다. 십이는 아니고, 그 다음에 뒤 오른, 뒤왼손, 뒤왼손도 그 뭐 퀵콕 같은 건데 그것도 십일 말이 안 돼요. <laughs> 그것도 말이 안 되고, 그 다음에 패링! 패링도 말이 안 됩니다. 패링을 뭐 좀 데미지를 줄여주든가 아니면은 패링 가능 프레임을 조금 줄여주던가, 어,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flying 일, flying 일도 말이 안 돼요. flying 일을 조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발동을 늦게 해주던가 아니면은 후디를 조금 삭제시켜주던가. 그 다음에 또 뭐 있냐, 나락, 나락 횡 잡는 거 말 안 돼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많냐? 어? 왜 이렇게 많어? <laughs> 그 다음에 그 퓨전, 퓨전 그 상단 회피 되는 거 말이 안 됩니다. 그거 퓨전을 상단 회피를 없애던가 아니면은 그 중단을, 어, 딜캐를 생기게 해주던가. 그 다음에 또 뭐 있냐? 투, 투, 투. 해머! 해머도 말이 안 돼요. 해머 후디를 조금 늘려주던가 아니면은 영 그거 말이 안 됩니다. 그거. 투, 원, 짱. 하단? 어, 그렇게 대기 타고 있으면 안 되는데. 여기서 훅! 이겼다. 아, 아, 용포, 용포 그거 가드팩 말이 안 되고, 마키관 십사 정도 돼야 됩니다, 그거. 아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, 나는 상관없어요. 나는 상관없는데, 나 어차피 뒷무릎 못 넣을 가드백인 거 아니까 나는 상관없어. 근데 다른 캐릭터들이 문제야. 다른 캐릭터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월바이 듣기는 좀 괜찮아요. 월바이 듣기는 그렇게 센 편은 아니고. 툭. 오케이. 아이, 고생하셨어요. 오랜만에 어, 좀 오래 게임했네요.
Don't involve money that I don't accept.